여자가 원하는 모든 정보 와디미너한테 박희자.
이혜은입니다.
예, 오늘 와디미너한테 좀 새롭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
네, 그 첫 번째 코너가 라이프 매거진입니다. 함께 가시죠. 신년 모임들 때문에 마음이 분주한데도 불구하고 왠지 외모에 자신이 없어서 모임에 나가는 것이 두려운 우리 주부님들 참 많으신데요. 방법이 있습니다. 자신감은 높아지고 분위기는 러블리해지는 주부님들을 위한 특별한 메이크업 쇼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행사를 통해서 그분들한테 한번 어, 이미지 변신을 통해서 아름다움을 좀 바꿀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고 어, 이런 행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
어, 일반 주부님들께서 어, 스타일링뿐만이 아니고 마, 몸, 몸과 마음도 편안하게 특별함을 즐기실 수 있도록 저희 이렇게 어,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맞게끔 다과를 간단히 준비해 봤습니다.
세 분마다 각자 이미지에 좀 맞게 어, 스모키나 또 다른 뭐 우아하거나 그렇게 해서 블링 블링한 그런 분위기로 연출할 거고요.
모임에 간편하게 원피스 하나로 코디가 완성될 수 있도록 스타일을 많이 준비했고요. 어, 또한 또 팬츠에 어, 니트 블라우스 같은 스타일을 연출해서 어, 원피스가 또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다른 스타일의 코디를 준비해 보았습니다.
이렇게 변신되었습니다.
특별한 날만 받는 게 아니라 평소에도 이렇게 하고 다니고 싶고 그리고 혼자서도 배워가지고 혼자서 집에서 해보고 싶어요.
화장도 잘 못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전문가한테 이렇게 받으니까 너무 기분 좋고 너무 예쁘고요. 어디 가고 싶어요.
오늘 이 좋은 메이크업 받고 이렇게 하고 나서 정말 기분도 up되고 몸도 마음도 정말 개운해지고 상쾌해진 것 같아요.